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계속해서 뭡니까? 우리 아, 미분계수의 형태를 이용한 것, 어? 정의를 활용한 것. 이건 이미 끝났고 요거에 관련된 요거에 관련된 문제 남은 두 개를 풀도록 하는데 조금은 형태도 그렇고 설명할 게 많아가지고서 조금은 두 번째 문제가 그렇네. 그치? 천천히 가도록 할게. 따라오도록 해. 자, 출발합시다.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원이 사야. 이건 뭐 일일 때 함수값이 사고요. 일 콤마 사를 지나고 있고 자꾸 읽어야 되겠냐? 그래프가 일 콤마 사를 지나? 음, 그래. 에프원이 사야. 에프 일이 삼이야. 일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삼이야. 일일 때 미분계수가 삼이야. x equal 일에서 미분 가능해. 어? 그때 미분계수 값이 삼이야. 다 그런 이야기들이지. 그치? 뭐 근데 구하라고 한 건데 갑자기 limit x가 어디로 갈 때요? 일로 갈 때. 이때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떴어요. 하, 그래요. 이것뿐에 분자는요. 루트 에프엑스요? 뭐야 이거 갑자기. 마이너스 루트 에프일이요? 어. 야, 우리 만약 뭐 루트 들어간 거 배운 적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루트가 아, 나 우리 뭘, 뭘 이용해야 되는데 지금 뭘 이용해야 되지? 아, 이거 이용해야 되잖아. 에프 일이 삼인 거, 그쵸? 당연히 이것도 써야겠고, 그쵸? 그러니까 일인 점에서 발생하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서 이 문제를 처리하라고 한 거잖아. 그래? 맞아. 따라서요. 이런 걸 써먹으려면요. 루트 배운 적 없으니까 꼴보기 싫잖아. 뭐 루트를, 루트를 없앨 생각을 해야겠죠. 그쵸? 당연한 얘기죠. 그러니까는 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여기 항상 why, why, W H Y, why, 어? 이게 꼭 있어야 된다고. 응, 그렇구나. 응, 그렇구나. 하다 보면요. 해설 보고 응 하는 학생이 가장 수학 공부를 더디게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가야만 되지? 아니, 루트가 꼴보기 싫어. 없애면 되겠죠. 그쵸? 없애볼게. 자, 우리 분자 분모에 유리했던 거랑 똑같아요. 얘를, 얘를 에프엑스 잘 봐. 빼기 에프원. 얘를 이렇게 만들고 싶지? 자, 얘를 이렇게 만들, 얘를 이렇게 만들려면 여기에 뭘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루트 에프엑스 더하기 루트 에프원. 맞아요? 그걸 분자에 곱했다고 치면 분모에 뭘 곱해주면 되는 겁니까? 이제 분모에다가, 음, 분자는 곱했다고 치고 분모에다가 루트에 에프엑스 플러스 루트 에프원. 상관없죠? 왜요? 이렇게 되면은요, 분모에 이걸 곱하고 분자에 이걸 곱하는 순간에 분자가 이렇게 됐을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지? 다음, 분모도 꼴보기 싫어 죽겠어. 그쵸? 뭐가 필요해? 혹시 이런 거 필요하지 않니? 뭐 이가 왜 들어가? <laughs> 이런 거 필요하지 않니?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분모에 곱했다고 치면 얘가요, x 마이너스 이렇게 됐겠죠. 그쵸? 그리고 분자에요, 이거, 이거 해주면 되겠다. 이거를 분모에 곱했다고 치고 됐고요. 분자에다가 곱해주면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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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얘랑 얘랑 완전히 똑같은 식이다. 얘 같이 분자 분모의 유리 앞서 배웠었던 거야. 이제 독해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뭘 말해요? x가 일로 갑니다. 음, 영으로 가고요. 영으로 빰빰빰빰! 일 에프 원에서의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 알겠어요? 따라서 F, F prime 일. 이거 쓸게.
F prime 일 곱하기 일이면은 얘는 이제 루트에 에프 원 더하기 루트 에프 원 두 배의 루트의 에프 원 분의 일 넣어주면요, 루트 일이죠. 일 더하기 일, 이 이렇게 되겠네. 그렇죠? 이는 약분되겠고요. 예, 이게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될 거야. F prime 일이 얼마입니까? 삼이라고 했고요. 얘가 사니까 루트 사는 이죠. 이분의 삼. 예, 정답은 얼마다? 이분의 삼이 정답. 깔끔히 마무리. 예, 주관식 문제였네요. 그쵸? 할 수 있겠죠? 뭐 루트 있으면 꼴보기시면 없애야죠. 왜? 우리가 원했던 건요, 이걸 써먹으려면 이런 형태가 필요한 거니까. 알겠지? 수학은 형태야. 기억하시고 마무리 문제 갑니다. 자, 마무리 문제는요. 마무리 문제는 음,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잘 들으세요. 조금 어렵다. y equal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y축에 대하여 대칭 밑줄. y equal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y축 대칭입니다. y축 대칭. 자, 이걸 유식한 말로 뭐라고 해요? 유식한 말로 이거를요? 예. 뭐 유식한 말은 아니죠. 그쵸? 뭐 이거 일본 용어라 쓰지 말라고 하기도 하는데 하여튼 선생님 배웠던 우함수라 y축 대칭 우함수 알겠어요? 우함수. 들어봤나? 우함수. 근데 y축 대칭이란 말, 우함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것, 이런 말이 나왔을 때 이거 식으로, 어차피 수학이니까 식으로 쓰는 게 중요한데 우함수, 기함수의 판별법 빰빰 어떻게 하는 거야? 우함수, 기함수의 판별법. F라는 함수 통에다가요 뭘 집어넣어봐요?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봐요. 넣어봐, 넣어봐, 넣, 넣어봐. 넣어서요 이것이요 에프엑스다. 아, 그냥 원래 있던 함수하고 똑같아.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었어. 그냥 x에다 x에 x 영인데 x가 있습니다. 그죠? 어? 근데 여기다 마이너스 x를 넣었어. 근데 그 함수값이 늘 같다는 거지. x를 넣었습니다. 마이너스 x를 넣었어요. 늘 함수값이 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니까 y축 대칭이란 얘기지. 그래요? 예. 이 y축 대칭 또는 원점 대칭, 다음에 뭡니까? 점 대칭, 축 대칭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미 우리가 그 선생님이 그 뭐야 뭐, 음, 뭐요? 함수편에서는 어, 앞에 설명해 놨으니까 꼭 이론 찾아가지고 보도록 하세요. 꼭 알아야 할 내용이다. 일단 이거 박스 쳐놓을까? 지금 문제에서는 이걸, 이거를 얘기하고 있죠. 그쵸? 자, 씨에프에서 한 김에, 한 김에 원점 대칭이죠? 원점 대칭. 이건 무슨 함수입니까? 기함수라고 해요. 그렇죠? 기함수. 이건 어떻게 판별하는 거지? 우함수, 기함수는요. 예. x 대신에 뭘 넣어봐요? 마이너스 x를 넣어봤더니 원래 있던 함수 값에다가 부호가 반대로 떨어지는 것, 이게 바로 기함수죠. 그렇죠? 이건 씨에프. 그래서 우함수, 기함수의 판별법은 일단 항상 x 대신에 뭘 넣어보는 거야? 마이너스 x를 넣어보는 거야. 넣어봐서 원래 있던 함수와 똑같으면은 어? y축 대칭 함수. 넣어봤더니 원래 있던 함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결과 나오면요, 원점 대칭 함수. 이렇게 독해할 수 있어야겠다.
자, 일단 이 함수래요. 그 다음에요. f prime 이가 이고요. f prime 이가 얼마입니까? 이고. 다음에 f prime 사가 마이너스 f prime 사가 마이너스 육이래. 그쵸? 이때, 이때. 요건 지울게 이제. 지워버리고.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분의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포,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포, 예. 네, 이거. 그쵸? 이거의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야. 그쵸? 됐어요. 자, 일단 요거에 관한 연구를 좀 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우리 공부하도록 하자. 자, 일단 요 점 상태로 한번요, y축 대칭을 이용해서 기하학적으로 한번 이해를 금방 해볼게. 기하학적으로. 응? 기하학적으로 금방 이해할 수 있어요. 그쵸? 갈까요? 이해만 되면 쉬운 문제야. 이해가 안 되니까 문제지. 그치? 그래요? 이건 필요가 없겠죠? y축 대칭이니까요. y축 하나 싹 그려놓고 이 y축이야. 딴 건 모르겠는데 x가 이일 때요. x가 이일 때. 이일 때 이때 어떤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뭐니까 이예요. 이. 그쵸? 이. 그러니까 이 정도의 기울기로 어? 접하고 있다 얘기죠. 그쵸? 사일 때, x가 사일 때, 사일 때는요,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육이에요. 마이너스 육이니까요, 꼬라 박고 있겠죠. 그쵸? 기울기는 알고 있죠? 꼬라 박고 있어. 그쵸? 그러니까 뭐, 뭐 이 정도 할까요? 이 정도, 이 정도 하자. 이 정도의 기울기 급하게 꼬라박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육. 그쵸? 그럼 대충 한번 그려보면은요, 어? 뭐 이런 거죠. 사라샤샤샤 이렇게 약간 부드럽게 올라왔다가 갑자기 졸라 꼬라박는 거야. 이렇게. 그쵸? 이런 거야. 그치? 그러시겠죠? 어? 빰빰 이때 점수 이, 빰빰 이때 마이너스 육. 뭔 말인지 알겠죠? 좌우 대칭이니까 어떻게 y축 대칭이니까 여기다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이가 있겠지. 이거 기하학적으로 이해하면 되게 쉬워요. 선생님, 그래프 갖고 이런 거예요? 아니야. 아닌데 근데 이 지점과 이 점에서는요, 지금 저런 일이 발생하고 있다고. 우와. 우와. 여기 좀 그려줘야겠죠. 그쵸? 이 정도는 좀 해줘야겠다. 우와. 우와. 이렇게. 그쵸? 뭐예요? 이 젠장. 어, 어. 아, 음, 아, 선생님 대충 하나 그려봤어. 저걸 만족하는, 그죠? 이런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게 이거잖아. f prime 이가 이때 접선이 이니까 f prime 마이너스 얼마일까 이건요? 예. 절대값은 같고 부호는 반대. 알겠어요? 따라서 여기에서 f prime 마이너스 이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인 걸 알 수 있겠냐고. 얘가 이면 이때는 기울기 마이너스 이 맞아요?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육이었으면 아래로 꼬라박았으면 반대쪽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올라가겠죠? 좌우 대칭 형태로 맞아요? 이해 갔어. 그러니까 기하학적으로 금방 나와. f prime 마이너스 사는 얼마입니까? 육이에요. 육. 육. 여기까지 됐어요? 이해 갔어요?
아니, 이때 기울기가 이였으면 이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일 거라고. 뭐 어렵나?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이었으면요. 반대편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야? 플러스 육일 거라고. 알겠어요? 이해 갔죠? 이해 가지? 다음에 하나 더. 에프 이 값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항상 y축 대칭이니까 에프 이하고 이건 노란색 쓸까요? 에프 이랑 뭐랑 같아요? 에프 마이너스 이가 같을 거예요. 다 에프 포하고 항상 뭐가 같죠? 네. 에프 포랑 에프 마이너스 포가 같을 거라. 왜? 이 내용은 이것 때문에 그렇지. 여기다가 이를 넣어봐라. 이 에프 이나 에프 마이너스나 같고 사를 넣어봐라. 에프 포나 에프 마이너스 포나 같고. 알겠어? 이건 당연한 얘기. 그렇지? 그래. 자, 이건 선생님이 기하학적으로 얘기했었는데요. 이거를 약간 대수적으로 설명되면 다음 같아요. 앞으로 이제 잘 들어. 여기다 써줄까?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원함수가 y equal 에프엑스가요. 있는데 이놈이 지금 f 마이너스 x가 에프엑스. 읽어봐. 이게 무슨 함수라고? y equal 에프엑스가 이걸 만족한대. 뭐야 이거? y equal 에프엑스는 y축 대칭 함수다. 어? 우함수다. 이런 얘기잖아. 그쵸? y equal 에프엑스가 정신 차리고 이게 우함수라면요. 그러면은 빰빰 y equal f prime x요. 얘는 얘는요. 예. f prime 마이너스 x는 항상 늘 언제나 always 이렇게 기함수 원점 대칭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 알겠어? 다시 한번 원함수가 우함수예요. 그러면요. 예, 그 도함수는요. 기함수가 될 수밖에 없다. 이거야. 그렇지? 이걸 알고 있으면요. 그림 그릴 필요 없이 봐요. 이리 와봐. 야, 에프엑스가 이게 우함수죠. 에프 이가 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함수값이 어떻게 돼? 반대로. 왜? 기함수니까. 함수값이 어떻게 돼? 반대로. 알겠어요? 부호가 반대로. 어? 이렇게 나타날 것이라고. 그렇죠? 자, 이걸 잠깐 그림으로서는 즉각적으로 이해가 되는데 이걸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도함수의 정의로. 원래 다 도함수의 정의 나오는 거니까 증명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증명 잠깐 들어간다. 야! 주목해라. 이런 것들을 자꾸 다뤄봐야 돼요. 우리가 이제 궁금한 게 뭡니까? 에프엑스가 이런 우함수의 성질이 있을 때, 그죠? 에프 프라임 x가 과연 우함수일까 기함수일까? 그런 게 아무것도 없을까를 궁금해한 거잖아. 물론 그림 그려봤더니 기함수의 성질이 나타나는데 확실히 증명해버리자고. 봐요. f prime 여기다가 뭘 넣을까요? 네. 쌤이요. 마이너스 x를 넣을게요. 알겠어요? 그죠? 얘는요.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f, 이거 뭐 도함수의 정의이기도 한데요. 그쵸? 이게 뭐야? 이게 f prime 얼마다? 마이너스 x인 점에서 순간 변화율 접선의 미분계수. 그쵸? 근데 일반적으로 하면 이제 도함수가 되는 거야. 그쵸? 하여튼 아직 도함수 안 나갔으니까 그냥 그 위치로 넣어주면 돼요. 그쵸? 별거 없죠? 자꾸 써봐야 된다. 근데 봐봐! 주목! 지금 에프엑스의 성질이 어때요? 에프 마이너스 x는 항상 에프엑스라며. 에프 마이너스 x가 에프엑스라며. 우함수라며. y축 대칭이라며. 따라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해줘도 전혀 상관이 없겠죠. 그쵸? 해주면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f 얘랑 뭐랑 똑같아? x 마이너스 h가 똑같은 거 맞아? 이거랑 똑같은 거 맞아? 아니, f 마이너스 x가 에프엑스야. 여기다가 마이너스 빼줘도 똑같아. 마이너스 빼줘도 똑같아. 알겠어요? 얘가 얘죠. 어? 어? 이거 바꾸기 힘들지? 얘를 바꿔야죠. 여기다 뭐 필요해? 마이너스 필요하지 않니? 그래요? 마이너스 해주면은 그냥 분모 마이너스면 안 되겠죠? 여기도 마이너스 끄집어낼 수 있겠죠. 그쵸? 끝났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빰빰 으악! 얘가 바로 f prime x입니다. 앞에 마이너스 있죠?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f prime x라고. 봐봐. f prime 마이너스 결론. 아, 이것만 보장된다면 이제 f prime 마이너스 x가 항상 뭐라고요? 마이너스 f prime x라고. 어, 그래? 이게 무슨 함수라 했었지? 무슨 함수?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습니다. 근데 원래 있던 함수에다가 마이너스가 밖으로 튀어나와요. 무슨 함수? 원점 대칭 함수. 알겠어요? 그러니까 정리할 필요가 있죠. 이제 증명 끝났고. 와이 와이 원함수가 우함수입니다. y축 대칭이에요. 그거의 도함수는 항상 기함수, 원점 대칭이 될 수밖에 없다. 정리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것도 궁금해야지. 원함수가 만약에 어, 기함수면요. 원함수가 원점 대칭이면요. 얘는 어떻게 될까? 그건 니들이 한번 똑같이 한번 해봐. 그렇죠? 자, 원함수가 기함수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의 도함수는요? 우함수, y축 대칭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알겠어요? 어? 어. 지워버린다. 그래서 이렇게 대수적으로 이해해서 이 값을 구하던 또는 기하학적으로 이해해서 이 값을 구하던 하여튼 여기까지만 구해놓으면 문제, 이 문제 끝난 거야. 그렇죠? 이제 독해 마무리 가자. 야, limit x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로 가고 있습니다. 봤더니 분모요 에프엑스 빼기 에프인데 뭐가 마음에 안 들어? x가 마이너스 이로 가고 있는데 이게 이잖아. 그쵸? 기분이 안 좋았었는데. 근데 봐, 이리 와봐. 에프 이랑 뭐랑 똑같아? F 마이너스 이가 똑같죠? 똑같잖아. 아니 에프 이나 F y축 대칭이니까 함수값이 똑같을 거 아니야. 함수값이 똑같겠지. 따라서 이걸 뭐로 바꿔주는 센스? F 마이너스를 바꿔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죠. 그쵸? 불만 있으면 지금 나와라. 분자요. <laughs> 분자는 에프엑스 제곱이죠. 아, 잘 안 보여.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 포가 있는데, 자, 이제 하나씩 맞춰줄까요? 여기 분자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여기, 여기는, 여기는, 저, 여기. 내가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있으면 좋겠어. 그쵸? 빰빰빰빰. 뭔 말인지 알겠죠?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가 어차피 얘는 사로 갈 거 아니야, 젠장. 그죠? 어? 영분의 영꼴 맞아요? 됐잖아. 빰빰빰. 됐죠? 근데 분자에다가 이거를요, 분, 분자에 있는 분모의 액자마살 그냥 해주면 안 되니까 여기다 보상해야겠죠? 이거를 액자마살 보상해줍니다. 상관없지? 상관없지? 상관없잖아. 분모에도 뭐가 좀 필요해요? 분, 분모에. 분모에는요, 어, 여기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있으면 좋겠죠. 그쵸? 아, 그래야지 빰빰빰빰. 알겠어요? 빰빰빰빰. 알겠죠? 근데 분모에 있는 분모에 이걸 깔아놨으니까 여기도 뭘 보상해야 돼요? 여기다가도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게 보상해준다. 이렇게 일단락 됐어요? 이제 독해만 해주면 돼. 독해 시작. 이건 뭘 말하죠? x가 마이너스로 갈 때니까는요. 예, 영분의 영꼴이 어떤 점에서 x equal 마이너스 이일 때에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에서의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 떠들어 f prime 얼마다? 마이너스 이렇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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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해 갔죠? 분자 갑시다. 분자는 이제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가는데 얘가 여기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왼쪽 오른쪽 이렇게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분모가 어디로 가요? 얘가 마이너스가 제곱 사로 가잖아. 사인 점에서 영으로 가고 있고요. 빰빰빰빰. 어차피 얘는요 사로 다가갈 거예요. 마이너스 제곱 사로 다가가죠? 어떤 점이야? 사, 에프 사에서의 순간 변화율을 접선의 미분계수 사, 에프 사 f prime마다 사 이렇게 쓸 수 있겠냐고. 됐죠? 얘는요 액마마미 액마마미 액마마이 발음이 왜 이래? x 마이너스 마이너스요. 얘는 x 플러스이죠? 이 분자는 사실은 액마이 액불이잖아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인수분해. 그죠? 누가 날아가니? 액불 액불 약분 되겠고요. 그렇죠? 다시 x가 마이너스로 갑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얼마다 얘는요? 마이너스 사로 갈 거예요. 됐습니까? 우리 참 정답. f prime 마이너스가 얼마래? 뿅뿅뿅뿅 얼마야 여기? 마이너스 이요. 그렇구나. 마이너스 이. f prime 사가 얼마입니까? 여기 있잖아요. f prime 사는 마이너스 육. 원래 주어져 있었네. 곱하기 마이너스 사니까 뿔뿔 약분 삼, 삼, 사, 마이너스 십이. 우리가 찾은 정답은요. 예! 마이너스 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답은 주관식 마이너스 십이. 됐어요? 조금 어려웠었는데 어려웠던 이유는 사실은 뭡니까? 이 도함수의 정의가 어렵던 게 아니라 이거지 이거. 자, 기억, 정리한다. 정리. 원래 있던 원함수가 우함수예요. 이걸 미분하면 무슨 함수가 된다고? 원점 대칭 기함수가 된다고. 적어줄까? 적어줄게. 적어줄게. 정리. 자, y equal fx 했는데 y equal fx가 이런 무슨 함수야? 어, 이게 우함수죠. 그렇죠? 그렇다면 늘 언제나 always f prime 마이너스 x는요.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f prime x요? 예. 무슨 함수야 이게? 자, 원래 있던 함수가 y축 대칭입니다. 그러면요, f prime 도함수는요, 무슨 함수가 된다고? 예. 원점 대칭 함수가 된다. 원래 있던 함수가 이게 뭐야? 원래 있던 함수가 원점 대칭 함수예요. 그러면 그의 도함수는요, 뭐가 된다고요? 우함수 y축 대칭 된다. 알겠어요? 요건 증명 안 했지. 근데 아까랑 똑같은 방법을 한번 직접 증명해봐. 대수적으로 꼭 해봐. 꼭 해봐. 그래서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 이렇게 일단락 됐습니까? 됐죠? 가장 간단히 익히는 건요. 예컨대 이게 홀수차 다항함수면 홀수차식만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아니야, 미쳤어. 짝수차 항만 있으면요, y축 대칭이죠? 이차항, 상수항 이런 것만 있으면 맞아? 그걸 미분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홀수차항이 되니까는 기함수.
야, 얘는요, 홀수차항들만 있으면요 기함수 원점 대칭이죠. 홀수차항들만 있는데 그걸 미분하면요 짝수차항만 있을 테니까 우함수. 그렇게 정, 그렇게 뭐 이해도 좋겠고 암기할 땐. 근데 반드시 아까처럼 증명해 보도록 하시고, 주어진 문제는 요 부분만 이해가 됐으면 이제 어떻게 지워버렸는데 원래 있던 식에다가 빰빰 빰빰 원래 있던 거 맞춰줘서 형태 맞추고 보상 보상 그 다음에 독했던 내용 그대로 대입만 하면 정답 나오니까 문제 푸는 건 별로 어렵지 않겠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와서 결론적으로 지금 문제를 계속 풀었었는데 여기 있던 두 개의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 원래 여기까지가 뭐였어? 여기까지가 평균 변화율이었었지. 여기다가 어? x의 변화량을 인간이 모를 만큼 영으로, 인간이 모를 만큼 영으로 보내놓고 났더니 특정 지점에서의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 이 변량, 변량, 이거, 이거, 이 형태를 계속 쓰는 거를요 끊임없이 연구해서 질릴 때까지, 질릴 때까지 학습해가지고 이제는요, 아, 나는 미분이 이제 뭔지 알게 됐어를요 우리가 딱 가지고 와야만 돼. 매우 중요한 챕터다. 이해갔죠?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예요.